안녕, 캣츠 워너비. 나야, 이 구역의 미친 고양이 가십캣. 카일리 코스메틱을 론칭해 성공한 사업가로 변신한 카일리 제너. 화장품에 이어 이번엔 의류 사업에 도전한다고 해. 카일리 제너는 24일 캣스타그램에 검은색 가죽 트렌치코트를 입은 사진 한 장을 업로드했어. 카이를 만나보세요 라는 단순한 문구와 함께 카이 계정이 태그되어 있었지. 그 계정을 따라가 보면 곧 출시될 예정이라는 힌트와 함께 높은 칼라, 잘록하게 들어간 허리선, 풍선처럼 부풀어 있는 소매가 특징인 가죽 코트를 입은 카일리의 사진도 볼 수 있어. Coming soon, 카이닷컴에 등록하세요 라는 문구와 함께 말이지. 당신의 수영복 컬렉션처럼 되는 건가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또 하나의 의류 브랜드 카일리의 새로운 도전에 비판적인 댓글도 달렸지만 뭔지 모르지만 일단 내 돈 받아가, 벌써 좋아 등 카이와 카일리를 응원하는 긍정적인 댓글도 많이 달려있어. 카일리는 캣스타그램 소개란에 새로 출시될 브랜드의 사이트 링크를 업데이트했는데 이 링크를 눌러보면 얼리 액세스에 등록할 수 있지. 시캐시도 해봤는데 메일 주소를 입력하면 이렇게 멋진 사진 한 장이 오더라고. 추후에 카이에 대해 첫 번째로 알려주겠대. 이제 시캐시도 카일리와 조금 더 가까워진 것일까냥? 한편 지난 5월에 카이와 카이 스튜디오스가 주얼리 카테고리에 상표 등록이 된 걸로 봐선 주얼리 라인도 포함될 가능성이 있어 보여. 또 가죽 제품인데다 카일리 제너의 naming value 때문에 가격이 높을 거라는 일부 추측과 다르게 H&M이나 자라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대. 가장 최근 카이 캣스타그램 포스트를 보면 카일리는 미디움 사이즈의 118달러 fake leather crop hooded 재킷을 착용하고 있어요. 11월 1일 카이닷컴에서 확인해보세요 라는 문구가 적혀있어. 아무리 fake leather라지만 자켓이 118달러라면 정말 저렴한걸? 저는 카이를 고객들이 패션을 경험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만들고 싶었어요. 더 접근이 쉬운 가격으로요. 카이는 인조가죽 베이스 레이어를 시작으로 일상적인 스타일의 디자이너 패션을 선보일 거라고 해. 카이의 드랍 001은 11월 1일 공개될 예정이야. 나밀리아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디자인되었고 2X small부터 4X large까지 다양한 사이즈의 12가지 패션템을 최저 48달러에서 최고 198달러에 판매할 예정이래. 드랍 001을 비롯한 앞으로의 컬렉션은 다른 디자이너 및 신흥 브랜드와 협력하여 출시할 계획이고 말이야. 앞서 댓글에서도 언급된 수영복 브랜드 있지? 카일리는 2021년 본인의 이름을 딴 카일리 스윔이라는 수영복 브랜드를 선보인 적 있어. 하지만 품질이 좋지 않다는 비난을 받고 오픈한 지 반년도 되지 않아 수영복 사업을 접어야 했지. 이런 뼈아픈 과거 때문인지 카일리는 이번 브랜드 론칭을 위해 패션 사업을 하고 있는 언니 킴과 클로이를 비롯해 주변 사람들에게 많은 조언을 얻었대. 항상 논란과 파파라치를 몰고 다니는 카일리 제너답게 아직 출시도 되지 않은 새 브랜드 카이의 표절 논란이 일고 있어. 소개글이 올라온 지 단 하루 만에 일어난 일이야. 글쎄, 발렌시아가와 협업한 걸로도 유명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베시 존슨이 카이의 디자인에 의문을 제기한 거야. 베시 존슨은 카일리 제너가 자신의 창작물을 표절했다고 주장하며 카일리 제너와 나밀리아를 저격해 캣스타그램 스토리에 글을 올렸어.
우리는 카일리에게 콘셉트와 language, line sheet 등을 6개월 전에 이메일로 보냈습니다. 흥미로운 콘셉트네요. 카일리, 진짜 흥미로워요. 당신의 공동 서명에 감사드리네요. 당신의 지지는 뽀큐머겅. 그런가 하면 카일리 제너가 새로운 의류 브랜드를 론칭했다는 기사를 캡처해 캐스타 스토리에 공유하며 가운데 손가락 스티커를 5개나 질서정연하게 붙여 분노를 표출하기도 했어. 카일리는 이에 대해 아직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상황이야. 한편 카일리 제너는 예전부터 표절에 휘말리곤 했어. 카일리 코스메틱 로고나 화보 등이 논란의 중심이었지. 과연 이번 표절 논란의 진실은 뭘까? 어떻게 보면 시캣이가 뮤즈인 것 같은데 말이지. XOXO 뮤직캣.